아마추어 분들은 이거를 힘을 뺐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여기에요. 이 앵글을 유지를 해야 돼요. 벤 호간 같은 경우 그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이 구조를 유지하고 이렇게 탁 내리면 누가 어떤 사람이 여기를 뛰려고 해서 안 떨어질 것 같이 강력하게 붙어 있대요. 실질적으로 벤 호간 웨지 스윙을 할 때는 이 팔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힘을 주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오해를 하는 것도 저도 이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자꾸 힘을 빼라고 하잖아요, 프로들이. 그러면은 어디에 힘을 빼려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게 골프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프로들이 자기 느낌을 자꾸 얘기를 하니까 어떤 프로는 힘을 줘야 된다고 하고 어떤 프로는 팔을 펴야 된다고 하는데, 근데 이 구조만 유지하면 내가 자연스럽게 펴지는 거지. 왼팔을 이제 힘을 주라는 거에 대한 오해가, 우리가 그립을 이렇게 잡잖아요. 여기 힐 패드 부분에 이 클럽의 압력을 유지해야지 클럽 샤프트를 이렇게 지면하고 평행으로 유지를 하고 왼팔과 클럽 샤프트가 이렇게 V자 쉐입을 이렇게 유지를 하겠죠. 그럼 이 상태를 그대로 내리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압력이 클럽이 이렇게 지면으로 떨어지는 거를 여기서 어느 정도 받쳐주는 거잖아요. 이거를 힘을 줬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얘를 놔버리면 아마추어 분들은 이거를 힘을 뺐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여기에요. 이 앵글을 유지를 해야 돼요. 자, 그리고 팔이 펴지는 것도 왜 펴지냐면 사실상 오른손이 얘를 왼손을 지긋하게 이렇게 당겨서 왼팔이 펴지는 걸 수도 있지만 이 부분의 압력을 내가 유지하려면 이 팔이 어느 정도 이렇게 펴져야지 안 되죠. 그렇죠. 여기 무게를 계속 유지를 하는 거죠. 이 무게를 느끼는 거죠. 그리고 이 팔도 붙어 있다고 느끼시는 분들 상당히 많죠. 그거는 뭐냐면, 자, 이 팔이 우리 몸 옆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건 아니겠죠. 왜냐면은 이 손이 임팩트가 여기서 발생하는 건 아니죠. 몸 안에서 발생을 하잖아요. 그럼 이 팔이 어떻게 하냐면 앞으로 이렇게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압력도 걸리는 게 뭐냐면, 자, 이 클럽 무게도 있고 이 팔의 무게도 있는데 얘를 그럼 여기에 뭔가 이렇게 꽉 조여주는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이 힘으로 오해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벤 호간도 그 표현해요. 그 5 Lessons 제가 드린 그거 읽어보시면 벤 호간 같은 경우 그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이렇게 클럽을 이렇게 이 구조를 유지하고 이렇게 탁 내리면 누가 어떤 사람이 여기를 뛰려고 해서 안 떨어질 것 같이 강력하게 붙어 있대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벤 호간이 여기에 이렇게 힘을 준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팔 무게도 상당하잖아요. 팔 무게가 여기서 이렇게 얹히면 여기 압력이 느껴지는 거지. 근데 실질적으로 벤 호간 웨지 스윙을 할 때는 이 팔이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힘을 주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무게로 이렇게. 그럼 얘도 안 떨어지잖아요. 여기 압력 유지되고 여기 압력 유지만 되면, 그러면 이 클럽은 절대로 클럽이 바닥으로 내려갈 수가 없거든요. 이 상태가 되고 오른 어깨만 위로 뒤로 빠지면서 팔뚝 연장선만 그대로 갈키면 훨씬 편해질 수도 있어요.
못해요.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오해를 하는 것도 저도 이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자꾸 힘을 빼라고 하잖아요, 프로들이. 그러면은 어디에 힘을 빼려고 할까요? 그립에 막 힘을 빼라고 하잖아요. 손가락까지 누르려고 하니까. 여기 압력만 유지하고 나머지는 이 압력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압력을 유지하는 최소한의 힘은 필요한 거잖아요. 아마추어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얘를 그러면 이 각도가 왼팔이 이렇게 왼팔 클럽 샤프트의 이 V자, 이렇게 완만한 V자죠? 이 각도가 없어지는 거죠. 여기서 얘를 놔버리면. 그럼 어떤 안 좋은 점이 생길까요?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면 얘가 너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요. 근데 이 각도가 이렇게 있으면 오른쪽 어깨 위로만 뒤로만 빠져도 이 클럽 헤드가 올라오는 동작이 훨씬 쉬운데 얘를 이렇게 풀어버리면 그러니까 뭐 이렇게 넣으시는 분도 있고 손목을 이렇게 꺾어서 뭐 이거를 좀 방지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상당히 많을 수도 있죠. 근데 이 각도가 acuminator 3번 앵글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 압력 설정, 여기 압력 설정만 하고 이렇게만 딱 떨어뜨리면 여기에 되게 많은 pressure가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골프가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프로들이 자기 느낌을 자꾸 얘기를 하니까 어떤 프로는 힘을 줘야 된다고 하고 어떤 프로는 팔을 펴야 된다고 하는데, 근데 이 구조만 유지하면 내가 자연스럽게 펴지는 거지. 왼팔은 항상 이렇게 매달려만 있고 얘는 혼자서 못 움직인다는 걸 이해를 시켜야 되는데 이게 힘들어요. 들으면 알잖아요. 이렇게만 하면 되겠네 하는데 막상 하면 습관적으로 다 이제 왼손이나 왼팔을 써서 이제 스윙하던 그 습관이 있기 때문에 그게 알면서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골핑머신에서도 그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연습할 땐 그립을 이렇게 짧게 잡고 이 각도를 딱 유지를 하고 어드레스를 하고 이 상태를 유지하고 오른손을 띄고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져서 이 클럽 샤프트 연장선이 쟤를 가리키는지를 자꾸 연습을 하래요. 처음에 움직임을. 그럼 내가 왼손을 처음에 막 이렇게 쓰거든요. 그게 아니고 얘는 가만히 놓고 오른쪽 어깨를 아까 close eye 있었잖아요. 눈을 감고 오른쪽 어깨가 뒤로 이렇게 빠지는 걸 느끼면 왼팔이 이쪽으로 가는 게 느껴지죠. 자, 그럼 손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직후방으로 똑바로 빠질까요? 어떻게 움직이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동작일까요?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 왼팔을 여기 가만히 놓고 여기 압력 유지, 여기 압력 유지를 그대로 놓고 오른쪽 어깨가 위로 뒤로 이렇게 빠지면 제 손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나요? 오른 손목은 여기서 안쪽으로 들어갈 때 bent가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얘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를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못 들어가게 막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라인을 계속 지키려면 그때부터는 이제 팔꿈치가 접혀야 되겠죠. 이거를 피터 크로커는 어떻게 설명을 하냐면 butterfly drill이라고 해서 그립을 이렇게 딱 잡았잖아요. 그럼 그립을 풀면 어떻게 되냐면 이 손바닥이 지면을 보죠. 이 상태에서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는 움직임에서 이렇게 가면 손이 되게 안쪽이잖아요. 여기서 내려올 때도 오른 어깨가 이번에 밑으로 바깥으로 내려가요. 그럼 여기서는 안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것 같지만 여기서는 오른쪽 어깨가 푸시가 되고 왼쪽이 풀이 되면 다시 안으로 들어오겠죠. 근데 대부분 이렇게 하려고 하죠. 아, 똑바로 보내려고. 얘는 어떻게 할 거냐. 항상 공은 내 몸보다는 밖에 있잖아요. 밖에 있고 밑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른쪽 어깨는 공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밑으로 와서 공 쪽으로 가면 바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오른 어깨 타겟으로 움직이려면 어떻게 움직이는 게 가장 자연스러울까요? 타겟은 저쪽이죠? 이게 제일 자연스럽지 않을까요? 이게 떨어져야죠. 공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작살 던지기를 해봐도 요 그립 끝을 저쪽으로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요 끝만 이렇게 맞춰도 내 몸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겠죠. 얘는 빠지고 얘는 올라가고. 그러니까 왼쪽이 여기서 충분하게 이렇게 빠져 있어야지 오른팔이 펴줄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왼쪽이 막혔어요. 이거 아닐까요? 이거 100%? 100%예요. 얘를 이렇게만 해봐도 엄청 잘 빠지죠.